안녕하세요. 운세TV 마스터 인사드리겠습니다. 이번 시간 2022년 3월 2일 수요일 호랑이띠날 오늘의 운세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징검다리 연휴가 끝났습니다. 이번 주부터는, 오늘부터는 3월 첫째 주 활발하게 힘차게 출발하시면 좋겠습니다. 방역 패스 같은 게 지금 거의 다 사라졌기 때문에 훨씬 좀 움직이시기 편할 수 있을 것 같은데, 또 반대로 여러분들 개인 위생 철저하게 하셔서 아프지 않으시면 좋겠습니다. 오늘의 운세 출발합니다. 그 다음에 3월 2일 첫 번째 쥐띠 오늘의 운세입니다. 쥐띠의 타로 운세죠. 쥐띠분들 중혼 들어옵니다. 중혼이라는 것은 두 번 혼례를 치른다 하는 게 중혼이에요. 그래서 이 중혼의 카드가 들어오게 되면 첫 번째, 부부연애 애정의 운에 있어서 문제가 발생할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같은 날은 부부연애 애정의 운 잘 살피시고요. 자신의 안전과 건강을 잘 살피는 하루 보내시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일제인은 무난하고 평탄하기 때문에 크게 염려하실 건 없는데요. 타로에서 했던 그런 부분들 잘 관리하시고 매사를 순리대로 풀어가신다면 큰 무리는 없으리라고 보겠습니다. 그 다음에 3월 2일 소띠 오늘의 운세입니다. 소띠의 타로 운세죠. 소띠분들 대패 들어옵니다. 대패라는 것은 큰 실패를 뜻하는 것이 대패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게 초가삼간인데, 초가삼간이라는 건 일단 풍족하지 않다는 뜻인데 그 집을 나왔다는 것은 쫄딱 말아먹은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오늘 금전에 실패가 있는 카드가 나왔기 때문에 금전 재물의 운 철저한 관리 필요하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특히 투자 투기 쪽에 활동하시는 분들 냉철한 판단이 요구되는 하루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일제에는 무난하고 평탄하기 때문에 타로에서 했던 그런 부분들 잘 관리하시고 매사 순리와 이치 정도를 지켜가신다면 큰 무리는 없으리라고 보겠습니다. 그 다음에 3월 2일 호랑이띠 날입니다. 호랑이띠 운세입니다. 호랑이띠 오늘의 운세 연쌀 들어오네요. 타로 운세. 연쌀이라는 건 색정 색난을 뜻하는 건데, 이 색정 색난으로 인해서 남녀를 막론하고 구설시비에 시달리거나 그로 인해서 내가 자신들이 손해를 보는 그런 운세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같은 날은 부부연애 애정운, 이성애운이 특히 좋지 못하기 때문에 부부지간에 서로, 연인지간에 서로를 좀 잘 챙겨주시길 바라겠고요. 상대의 감정을 건드리지 않는 자세가 필요하다라고 보시면 되겠고, 또한 불건전한 이성교제라든지 남녀를 막론하고 자신의 안전을 담보해야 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같은 날은 좀 일찍 귀가하시고요. 어떤 곳을 가더라도 꼭 안전하게 이동하시기 바라겠고, 또 혼자 다니는 일은 없도록 좀 주의하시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일진은 무난하고 평탄하기 때문에 크게 무리하지 않고 순리대로 풀어가시고 타로에서 했던 그런 부분들 잘 관리하신다면 큰 무리는 없으리라고 보겠습니다. 3월 2일 토끼띠 오늘의 운세죠. 토끼띠 타로 운세입니다. 토끼띠 분들 육해살 들어옵니다. 육해라는 것은 6가지 해를 입어보는 것이 육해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같은 날은 자신의 안전, 건강 잘 챙기는 하루 보내시는 것이 좋을 것 같고요. 절대 어떤 일을 하든지 간에 무리하지 마시고 순리대로 풀어가는 게 좋겠습니다. 다만 일진이 무난하고 평탄하기 때문에 크게 염려하실 건 없는데요. 타로에서 했던 그런 부분들 잘 관리하시고 매사 순리대로 풀어가신다면 큰 무리는 없는 평탄한 운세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3월 2일 용띠 오늘의 운세입니다. 용띠의 타로 운세죠. 용띠분들 혈인 들어옵니다. 혈인이라는 것은 날쌘 연장에 내 몸을 다친다 하는 게 혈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매사를 이끌어감에 있어서 자신의 안전 건강 잘 챙기시고요. 어떤 일을 하든지 간에 자신의 모든 일들을 안전하게 이끌어갈 필요성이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안전이라는 것은 어떤 일을 하든지 간에 무리하지 말아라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일진은 무난하고 평탄하기 때문에 크게 무리하지 않고 순리와 이치 정도를 지켜가신다면 큰 무리는 없으리라고 보겠고요. 3월 2일 뱀띠 오늘의 운세입니다. 뱀띠의 타로 운세죠. 뱀띠 분들 시천간 들어옵니다. 천간. 하늘에서 내린 재주 재간을 뜻하는 게 천간이죠. 그렇기 때문에 오늘 같은 날은 장사, 상업, 영업하시는 분들한테 좋은 성과 충분히 기대할 수 있으리라고 보겠습니다. 전체적으로 보았을 적에 오늘은 내가 열심히만 한다면 움직인 만큼, 활동한 만큼 소득과 결실 충분히 기대할 수 있는 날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만 일진이 형살 들어오기 때문에 법을 어기는 실수를 하지 않도록 좀 주의는 필요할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법을 어기지 않도록 그런 실수를 하지 않도록 주의하시고요. 자신의 일에 최선을 다하신다면 반드시 자신의 일에 있어서만큼은 좋은 결과 기대할 수 있으리라고 보겠습니다. 그 다음에 3월 2일 말띠 오늘의 운세입니다. 말띠 타로 운세죠. 말띠분들 연천예 들어옵니다. 천예. 그림을 보게 되면 앞에 친구는 지팡이가 있고 뒤에 친구는 지팡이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앞에 친구는 어떤 준비를 했다는 것이고 뒤에 친구는 앞에 친구를 따라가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오늘은 앞에 친구가 주가 아니라 뒤에 친구가 주가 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친구 따라 강남 가지 말라는 거예요. 내가 준비가 되지 않는 상태에서 어떤 일을 결정한다든지 시행한다는 것은 바보 같은 짓이다라는 거지. 그렇기 때문에 그런 일들을 하지 않도록 주의하시고요. 오늘 매사를 철저하게 준비하는 자세가 필요할 것 같고요. 다만 오늘 일진이 합이 들어왔기 때문에 나를 도와주는 기운도 충분히 강하게 잘 들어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말띠분들 타로에서 했던 그런 부분들 잘 관리하시고 매사 순리와 이치 정도를 지켜가시면서 자신의 일에 최선을 다하신다면 반드시 자신의 일에 있어서만큼은 좋은 결과 충분히 기대할 수 있으리라고 보겠습니다.
3월 2일 양띠 오늘의 운세입니다. 양띠의 타로 운세죠. 양띠분들 시천권 들어옵니다. 천권, 하늘에서 내린 권세를 뜻하는 게 천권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같은 날 이렇게 말을 탔다는 것은 힘이 있다는 거예요. 관직에 오른 것은 아니다 하더라도 내가 말을 타고 다닌다는 것은 그만큼의 권력이 있다는 것이기 때문에, 권력이 있다는 것은 그런 표현을 해놨다는 것은 내가 하고자 하는 일을 잘 이룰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일진 또한 무난하고 평탄하기 때문에 양띠분들 어느 때보다도 좋은 성과, 좋은 결과 충분히 기대할 수 있는 나이라 보시면 되겠네요. 양띠분들도 오늘 운세 놓치지 마시기를 바라겠습니다. 3월 2일 원숭이띠 오늘의 운세죠. 원숭이띠 타로 운세입니다. 원숭이띠 분들 일천수 들어오네요. 천수. 하늘에서 내린 수명을 뜻하는 것이 천수입니다. 근데 이 일천수 오래 산다는 뜻을 내포하고 있는데 왜 방 안에 이렇게 액운이 내려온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냐면은 일천수 사주로 봤을 때는 일간이라는 것은 노년을 뜻하는 건데 내가 노년 말년까지 또 나만 혼자 오래 사는 거예요. 그래서 내 목숨이 아주 길어. 그래서 다른 사람들, 내가 아는 사람들은 모두 돌아가신 상태다. 그렇기 때문에 외롭고 쓸쓸하다는 것을 표현해 놓은 겁니다. 그래서 내가 오래 산다고는 하나 외롭고 쓸쓸한 운세이기 때문에 오늘 대인관계에 있어서 문제가 발생할 수 있고 그로 인해서 내가 손해볼 수 있는 형국이라 대인관계 철저한 관리가 필요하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오늘은 어울렁 더울렁 살아보는 자세가 필요할 것 같고요. 일진 또한 충살 들어오기 때문에 부딪히는 일들과 사고에 대해서 대비가 필요할 것 같습니다. 다른 사람들과 언쟁 논쟁 시비 싸움은 피하시고 부딪혀서 사고 나지 않도록 안전도 잘 관리하는 자세가 필요할 것 같네요. 원숭이띠분들 일진과 타로 모두 어려움을 예견하고 있기 때문에 오늘 하루만큼은 어느 때보다도 주의하고 조심하면서 하루 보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3월 2일 닭띠 오늘의 운세죠. 닭띠의 타로 운세입니다. 닭띠분들 월천예 들어옵니다. 천예. 그림을 보게 되면은 말을 타고 산 좋고 물 좋은 곳을 유유자적하게 걸어가는 그런 그림을 그려놨어요. 그렇기 때문에 오늘은 여유롭다는 거예요. 한가롭다는 것도 있겠지만 여유롭다는 거죠. 여유롭다는 것은 내가 어떤 일을 하든지 간에 실패하지 않고 무난하게 이룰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일진은 오늘 원진이 들어오기 때문에 전체적인 운세는 썩 좋은 편은 못 된다라고 보실 수 있는데요. 특히 오늘 대인관계에서 문제가 발생할 수 있고 그래서 내가 손해를 볼 수 있는 형국이라서 어느 때보다도 철저한 대인관계 관리 잘 하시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또한 다른 사람들로부터 구설시비 듣지 않도록 매사를 순리와 이치 정도를 지켜가는 자세가 필요할 것 같고요. 언행도 삼가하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오늘 원진살 관리를 잘 하신다면 자신의 일에 있어서만큼은 충분히 좋은 성과도 기대해 볼 만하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3월 2일 개띠 오늘의 운세입니다. 개띠의 타로 운세죠. 개띠분들 시천액 들어옵니다. 천액, 하늘에서 내린 액운을 뜻하는 것이 천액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같은 날은 액운이 들어오는 형국이라 매사를 이끌어감에 있어서 주의하고 조심할 필요성이 있고 자신의 안전 건강 잘 챙기시고 자신과 자신을 주변 잘 살펴서 문제가 되는 일이 없도록 매사를 깔끔하게 대처하는 자세가 필요할 것 같습니다. 부부연애, 애정형, 금전, 재물의 모든 부분에 있어서 관리가 필요한 운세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만 일진이 합이 들어와 있기 때문에 나를 도와주는 기운들은 충분히 강하게 잘 들어와 있습니다. 그래서 그렇기 때문에 타로에서 얘기했던 그런 부분들 잘 관리하시고 매사에 더욱더 열심히 최선을 다하시고 순리대로 이끌어 가신다면 개띠분들 자신의 일에 있어서만큼은 충분히 좋은 결과 얻을 수 있으리라고 보겠습니다. 그 다음에 3월 2일 돼지띠 오늘의 운세입니다. 돼지띠 타로 운세죠. 돼지띠분들 연천액 들어옵니다. 천액, 하늘에서 내린 액운을 뜻하는 것이 천액입니다. 그림을 보게 되면 방 안에 애기가 아파서 누워있고 그 다음에 두 내외도 근심 걱정하는 것 같고 또한 뒤에는 근심 걱정이 내려온다는 그런 뜻을 그려놨어요. 그렇기 때문에 액운이 들어온다는 것은 자신과 자신의 주변 모두를 살펴야 되는 운세고 문제가 발생하지 않도록 미리미리 대처하고 대비하는 자세가 필요할 것 같습니다. 또한 일진 또한 팥살 들어오기 때문에 어느 때보다도 부서지고 깨어지는 일들과 사고에 대해서 더욱더 대비가 필요할 것 같고요. 특히 금전관리 잘 하셔야 되겠습니다. 지출 분실도나 사기, 투자 투기, 개인 간의 거래 등으로 인해서 손해보지 않도록 적극적인 관리도 필요한 운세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돼지분들 아무쪼록 오늘 하루 매사를 순리와 이치 정도를 지켜가시면서 꼼꼼하게 자신과 자신의 주변을 잘 살피시면 좋겠습니다. 그 다음에 3월 2일 오늘의 길한색과 길한 방향 알아보고 마무리하도록 하죠. 3월 2일이고 수요일입니다. 음력 1월 30일이고요. 오늘 음력으로도 이제 1월 달이 다 지금 끝나는 날입니다. 음력 1월 달 정리 잘 하시길 바라겠고요. 일진은 갑인일 범띠날, 호랑이띠날 대개 수에 해당하는 날입니다. 오늘의 길한색은 파랑과 흰색 계열의 색이 길한색으로 보시면 되겠고, 길한 방향은 동쪽과 서쪽이 길한 방향에 해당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2022년 3월 2일 수요일 호랑이띠날 오늘 운세 모두 살펴봤습니다. 오늘 하루도 좋은 하루 되시고요. 바라시는 모든 일들이 이루어지시길 기원하고 기도드립니다. 마서도 항상 운세를 이렇게 방송하고 알아보고 있지만은 마서도 참지 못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특히 운전하다 보면 정말 욱할 때가 너무 많아요. 그럴 때 자칫하면 개인 간의 다툼이라든지 와서 오늘도 그런 일이 있을 뻔 했습니다. 거의 부딪힐 뻔 했는데 잘 그냥 마무리된 것 같고요. 여러분들 이럴 때 자칫 잘못하면 운세가 나쁠 때 이렇게 자칫 잘못하면 또 운세가 좋다 하더라도 그런 일들을 겪는다면 좋지 않을 것 같습니다. 마서도 항상 운세를 보면서 조심하려고 노력을 하는데 그렇게 되지 않을 때가 상당히 많을 것 같아요. 그래서 특히 일진이 흉살이 적용되시는 분들 특히 주의하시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항상 보면 흉살이 나쁜 날 항상 문제가 되더라고요. 특히 사람과의 관계에 있어서 다툼, 싸움 이런 것이 일어날 가능성이 매우 높더라고요. 그렇기 때문에 그런 날은 자신의 화를 잘 삭히셔야 되겠고 매사를 차분하게 이끌어 가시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마스터가 반성하는 의미로 <laughs> 오늘 이렇게 한 말씀 드립니다. 아무튼지 여러분들은 그런 일 없으시도록 없으시면 좋겠고요. 매사 모든 일들이 맘먹은 대로 뜻하는 대로 잘 이루어지시기를 기원하고 기도드립니다. 항상 시청해 주시고 성원해 주시고 후원해 주신 모든 분들 감사드리고요. 실시간 운세도 여러분들 참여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이 많이 참여해 주시는 것이 마스터에게 도움이 되고 또 여러분들을 위해서 마스터가 더 할 수 있는 힘의 원천이 되는 겁니다. 항상 감사드리고요. 고맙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죠. 고맙습니다. 사랑합니다.